자, 양준, 양준 노래 배배 꼬였네. 배배 꼬였네, 배배 꼬였네, 바보같이 배배 꼬였네. 사랑한다 해놓고 좋아한다 해놓고 미련 없이 떠나버린 사람아. 자, 여기까지. 자, 여러분 한번 불러봐요.
배배 꼬였네, 배배 꼬였네, 바보같이 배배 꼬였네.
자, 남자. 자, 형생 형님 크게.
사랑한다 해놓고 좋아한다 해놓고 미련 없이 떠나는 사람.
이제 여자. 자, 이제 여자.
배배 꼬였네, 배배 꼬였네, 바보같이 배배 꼬였네. 사랑한다 해놓고 좋아한다 해놓고 미련 없이 떠나버린 사람아.
이제 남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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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생 형님 아, 보니까 딱 이, 그쪽 분, 이쪽 분단이 살아버리잖아. 아, 뭘까지 지금까지 어디서 못하고 있었어. 얼마나 기다리는지 사람들이. 재미가 없대, 재미가. 우리 사돈, 우리 사돈 자중하시죠. 삼촌한테 일러버릴 수가 있어. 모가지 강해. 자, 그렇게 이, 이 멜로디가요 되게 쉬운 거예요. 자, 한번 자, 가봅시다. 이제 남자 키니까 남자 키로 갈게요. 자, 가겠습니다. 처음부터 다 같이. 배배 꼬였네, 배배 꼬였네, 바보같이 배배 꼬였네. 사랑한다 해놓고 좋아한다 해놓고 미련 없이 떠나버린 사람아. 자, 넘어갑니다. 한때는 나도 잘 나가던 남자야, 사랑 앞에 모든 걸 걸었다. 자, 여기까지. 자, 어디서부터냐?
한때는
한때는, 한때는이죠.
한때
자, 한때 여기 가서는 사람아 둘 셋 넷 하나 둘. 자, 모자 쓰는 것은 이 표시는 두 박자 친다는 거야.
두 박.
자, 모자를 썼어. 모자를 엎으면은 네 박자 치는 거고, 자, 이 모자를 쓴 것은 두 박자 치는 거니까 땅땅 한때 두 번 치고 한때는 이렇게 가야 돼요. 한때는 시작. 아니, 두 번 한 번 하지. 시작. 두 번 한 번 해야. 시작. 이렇게 꼭 저것들이 꼭 무엇을, 무엇을 흔들어 줘야, 무엇을 보여줘야만 가지. 그 뭘 털어주다가 뭘 이렇게 해줘야 뭐 이렇게 하려고 버릇이 됐어요. 못된 버릇이야. 자, 하나 둘 한때, 하나 둘 한때, 하나 둘 둘 셋 넷. 한때는 나도 잘 나가던 남자. 자, 남자 자자를, 자, 남자가 여러분 레도 레도 이게 계속 두 번이잖아요. 자, 레에서 꺾고 레에서 꺾고 잘 나가던 남자 남자야 남, 남, 남자야. 시작.
남자야 남자야.
시작. 자, 오늘 새로 오신 분. 자, 원현이는 저 옛날 맞지만, 자, 새로 오신 분. 새로 오신 분 손 들어! 자, 이제 새로 오신 분들 자기 반을 알아야 된다 했어. 자기 반, 이 반이 이름이 있어. 잘 들어야 돼. 원현이도 모르잖아. 여기는 숭구리당당 송당당 반이야. 여기는. 뭐라고? 숭구리당당 송당당. 시작. 저기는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반. 시작.
닭다리 잡고 삐약삐약.
자기 반을 잘 찾아가야 돼. 여기 반장님 여기 있어요. 여기 두 분이 반장님이셔. 자, 잘 나, 잘 나가던 남자야. 이렇게 꺾, 휙휙 꺾어줘야 돼. 잘 나가던 남자야. 막 바탕거리 하나 없잖아. 노래를 마탕거리 없이 불러 못하는 여기를 다녀. 잘 나가던 박자가 올라가지. 자, 레레레파 레레레파 잘 나가던 남자야. 시작.
잘 나가던 남자야.
아니, 꺾으라고. 남자야. 시작. 안 되면 다섯 박 털어.
남자야.
시작.
남자야.
시작.
남자야.
그, 그 틱, 틱, 그 틱 장애 알아? 틱 장애인 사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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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시작. 안 된 사람, 안 된 사람은 틱 장애를 좀 그렇게 해. 이런 건 좀 그러면 안 되지만은 죄송합니다. 아이고. 여러분들은 이것만 입만 열지 말아주세요. 동아 입 열었다고. 자, 잘 나가던
잘 나가던 남자야.
사랑 앞에 모든 걸 걸었다. 자, 여기서 마찬가지로 모자 썼잖아. 두 박 쉬고 사랑아 사, 사랑아 캐 할 때 세게 해줘야 돼. 사랑아 캐세라 이별도 캐세라 캐 시작.
캐.
자, 여기서 틱 장애가 있어야 돼. 시작.
캐.
자, 캐 시작.
캐.
시작.
캐.
자, 캐, 캐 시작.
캐.
시작. 여기 캐를 다 틀어야 돼. 털어줘야 돼. 알았어? 간다. 하나, 둘.
사랑아 캐세라 이별도 캐세라
사랑아 캐세라 하고 다 끊어야 돼. 사랑아 캐 아니라 사랑아 캐 다 끊어야 돼. 캐세라 이별도 캐세라 캐세라 지세라. 너는 미안 미안해. 이렇게 세라가 지세라가 나 오늘 동진에서 누나 저기 내가 놀려면서 용서 씨 세라 누나 미안해. 내가 뒤로 오겠네 이 새끼. 나중에 보자. 자, 거기 사랑아 캐세라 이별도 캐세라 배배 꼬인 나의 사랑아. 박수! 자, 가자!